함수의 극한 합답형 문제입니다. 자, 얘는 앞에서 배웠던 함수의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지 OX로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 문제를 풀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확인 문제 볼까요? 자, 두 함수 fx와 gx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고르랍니다. 자, limit x가 1로 갈 때 fx가 존재한다. 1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냐고요. 자, 1에서의 우극한과 좌극한이 일치해야 되겠지? 자, 1에서의 우극한은 오른쪽에서 y값이 어디로 가고 있어? 1로 가고 있지. 왼쪽에서도 y값이 1로 가고 있죠. 이거 비어있는 건지 나중에 배울 건데 어쨌든 간에 1이라고 존재합니다. 기역 맞았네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는 합성함수의 극한이네요. 합성함수의 극한은 우극한과 좌극한으로 나누라고 했죠. 자, 그러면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 f 합성 fx를 먼저 구해봅시다. 자, 합성함수는 안에 있는 걸 먼저 한다고 했습니다. 2의 우극한을 봅시다. 2의 우극한을 봤더니 어디로 가고 있냐면 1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위에서 내려오면 뭐라 그랬어? 우극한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얘가 1의 우극한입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마지막 fx 1에서의 우극한을 따지면 되겠네요. 1에서의 우극한이 얼마죠? 1이네요. 자, 두 번째 limit x가 2 마이너스로 갈 때 f 합성 fx의 값이 얼마냐? 이것도 구해봅시다. 자, 2의 좌극한입니다. 왼쪽으로 가고 있으면 얘도 0으로 가는데 내려오고 있죠? 그러면 0 플러스네요. Fx의 0의 우극한을 구하면 되니까 0의 우극한은 0이네요. 자, 1과 0으로 일치하지 않죠? 존재하지 않습니다. 니은 틀렸네요. 자, 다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성함수입니다. 자, 그럼 나눠서 하면 limit x가 1의 우극한으로 갈 때 f 합성 gx의 값을 구하여라. 뭐 이런 거네요. 자, 그러면 gx의 1에서의 우극한을 볼까요? 1에서의 우극한. 1에서의 우극한 봤더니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없어요. 그냥 2예요. 그러면 이건 2에서의 함수값입니다. 결국 뭘 구하라는 거냐면 f2를 구하라는 겁니다. 자, f2는 자, 여기 점이 찍혀 있는 게 함수값인데요. 그래서 1이 나옵니다. 자, 이것도 좀 기억해 두시고요. 자, 두 번째 limit x가 1 마이너스로 갈 때 f 합성 gx를 구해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gx의 1에서의 좌극한을 볼까요? 1에서의 좌극한은 1로 가고 있는데 내려오고 있죠. 그러면 1의 우극한이라고 했습니다. Fx의 1의 우극한은 지금 계속 어디로 가고 있어요? 1로 가고 있네요. 자, 둘 다 일치하네요. 존재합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았네요. 기역과 디귿이 맞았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